5번입니다. 자, 얘가 얘를 만족시키는 두 유리수 AB에 대하여 곱의 값은 되어 있어요. 자, 보시면은 2의 3분의 4거듭 제곱 플러스 세제곱근 2분의 1의 세제곱은 a 곱하기 2의 3분의 4거듭 제곱 플러스 세제곱근 2분의 1 플러스 b다. 뭐 이렇게 돼 있네. 됐죠? 아, 세제곱을 해야 돼? 짱나네. 자, 아셔야죠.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플러스 B 요렇게 쓸 수도 있죠. 공식을. 응? 요렇게 쓸 수도 있죠. 요렇게 쓴 이유는 지금 요 모양이 그대로, 요 모양이 그대로 더해지고 있다는 거야. 요 모양이 그대로 더해지고 있다는 거야. 돼요? 그래서 A제곱 플러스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 지금 이 식에서 뭘 만들어낼 거고? B를 만들어낼 거고. 3AB가 지금 저 식에서 뭘 만들어낼 거다? A를 만들어낼 거다. 이렇게 비교해서 한 번에 처리하는 게 더 낫겠네요. 이해되시죠? 그러면 얘 세제곱 한 거랑 얘 세제곱 한 거랑 더한 게 B고요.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고 거기다가 3을 곱한 게 A다라는 거죠. 되시죠? 그러니까 B는 16 더하기 2분의 1, 2분의 33이 되겠고요. 요거 두 개 곱하시면은 지수끼리 더해야 되니까 2, 3은 6, A는 6이 되겠네. 그래서 A랑 B랑 곱하시게 되면은 99. 이렇게 문제가 마무리 되겠습니다.